근데 저는 뭐 연식이나 뭐 키로는 크게 따지지 않으니까 아예 그냥 금액만 확 다운시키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14년에 주행거리가 28만 킬로 탔거든요. 그래서 지금 운영 더블 cab 아예 싼 차로 하실 것 같다고 하시면 요 차량인데 1톤 더블 cab 보시는 거잖아요.
더블 탑. 음, 네. 네.
그 안산역 뒤에 갔다 오셨는데 뭐 마음에 드는 게 없으셨어요?
네, 뭐 차 조건이나 하고 뭐 금액대 제 생각했던 거랑 조금 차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원하시는 뭐 연식, 주행거리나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돼요? 아니면 금액대라든지.
금액대는 일단 뭐 1,000만 원 이하였으면 좋겠고요.
네.
음, 네, 오토.
오토 찾으세요? 색상 중요해요?
아니, 중요하지 않아요.
색상 중요하지 않고 1,000만 원 이하로.
예.
이 1,000만 원이라는 거는 차량 금액만 말씀하실까요? 아니면은 들어가는 뭐 부대 비용 다 포함해서?
뭐 포함해서. 예.
그렇다면은
아니면 저는 이렇게 생각, 아니면 연식이나 뭐 키로수를 포기하고 제가 확 저렴한 걸 사든지 1,000만 원대 넘어갈 것 같다면은 새 걸로 그렇게 뽑는 게 훨씬 낫지 않겠어요?
근데 뭐 정확한 용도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뭐 작년, 재작년 생각하면은 차량 금액이 올랐습니다.
음, 음,
사실은 그때보다. 승용차들은 연식 대비해서 떨어지잖아요.
네,
화물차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 중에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은 신차를 뽑게 되면 가스차로 출고를 하게 되거든요.
예, 예.
가스차로. 근데 이 화물차는 가스차하고 맞지 않는데 혹시 용도가 뭐예요?
아니, 현장에서 자재 끌고 다닐 거예요.
그러면은 가스차도 충분해요. 근데 영업용으로 뛰는 차량들 있잖아요.
예.
이런 차량들은 원체 주행거리들이 많기 때문에 가스차는 조금 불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디젤차들이 금액이 좀 높은 편이긴 하거든요.
이제 저한테는 중요한 거는 일단 더블 cab, auto, 그리고 그 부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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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1,000만 원 이하에서 부식 있는 차는 좀 보기 어렵고요.
예. 아, 그런 거 그 어느 정도인가 봐야죠. 그게. 너무 심각하면은 어차피 뭐 타도 얼마 못 할 것 같으면은 고려하지 않고요.
네. 네.
뭐 어느 정도 뭐 기본적인 부식이면 저도 뭐 감안하죠.
지금 저희 쪽에서는 좀 일단 가장 저렴한 걸 보여드릴 수 있는 금액대는 18년에 8만 킬로 운행을 했거든요. 오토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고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인데 이 차가 가장 저렴하고요.
네, 네.
네.
아, 근데 이 정도 조건이면은 그 정도 이해될 만해요.
네.
그 정도 하겠죠, 뭐.
네, 네. 네, 네.
근데 솔직히 저는 뭐 옵션 같은 거는 뭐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현장에 뛰니까.
네. 네. 지금 더블캡 중에서 가장 저렴한 거를 오토 중에, 물론 여기서 500만 원짜리도 있고 700만 원짜리도 있는데 걔는 수동이에요.
네, 예.
수동 미션이라서 안 되고, 오토 중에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것 중에는 9년에 2만 3만 킬로 아직 못한 거.
아,
그렇죠.
근데 이게 이 차가 비싸다는 거 아니라 이 정도 되면은 이 정도 받겠죠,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뭐 연식이나 뭐 키로는 크게 따지지 않으니까 아예 그냥 금액만 확 다운시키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이 차가 14년에 주행거리가 28만 킬로 탔거든요. 그래서 지금 운용 더블캡 운행 중인 차량이고, 그 대부도에서 농사질라고 사용했던 차예요.
더블 탑. 예. 어,
차 상태는 괜찮아요. 잠깐만요. 아예 싼 차로 하실 것 같다고 하시면 요 차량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차량을 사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부대 비용 들어가는 게 첫 번째 성능 보험료, 이것도 한 13만 원 전후 될 거예요. 이 정도 금액은 빠지고, 또 어차피 금액도 저렴하게 하는 거니까. 짜라짜라짠. 그때 제 기억으로는 배터리 새 걸로 교체를 하고, 그다음에 브레이크 관련해서 수리를, 브레이크랑 클러치 관련돼서 수리를 싹 해서 나간 걸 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때 몇 킬로 정도 이거?
그게 하고서 1000km밖에 안 탔어요.
아, 그때 나갈 때도 한 27만 뭐 정도.
28만 몇천 원대 나가서 거의 운행은 안 하신 거예요.
음. 이제 성능상에서 문제 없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직접 보고서는 판단하시면 돼요.
사장님 명함 하나 주시고 제가 가보겠다 하면은 제가 직접 연락드릴게요.
네.
조건도 괜찮은 거 나온 거 있으면은 한번 좀 문자나 전화 주시고요.
1000만, 예. 다 포함해서 1000만 원 하는 데 해서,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